맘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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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야이, 야이. 맘마. 하하하하. 자.
아빠 이거만 들고 가죠.
우와, 밥그릇이 없어졌네. 야생하고 집게하고. 먹어, 먹어봐. 먹어. 꼬물이 먹으라. 왜 이래 보아가 더 용감하네? 응? 보아야. 먹어. 안 되지. 자, 꼬물이. 아우, 자, 원이. 어? 보아. 자, 꼬물이. 꼬물이 거다. 먹어라. 자, 우리 원이 먹어. 옳지. 응. 보아 여기 있잖아. 보아건. 응. 자, 여기 있다. 보아, 보아도 해줘. 자. 응. 우와, 우리 꼬물이 다 먹었다. 우와, 꼬물아. 우와, 어디 갔어? 꼬물이 거. 응? 응. 뱃속으로 다 들어갔어요. 뱃속으로 다 들어갔잖아. 뱃속으로. 꼬물이 뱃속으로. 응? 에. 보아 거야. 보아 먹어. 응? 보아야. 응? 응? 그렇지. 그렇지. 보아 거지만 꼬물이도 먹어. 응? 보아 먹어. 응? 보아야. 응? 응? 보아 먹어. 응? 보아 먹어. 응?
냠냠냠 맛있게 냠냠냠. 원이야, 원이 넌 벌써 그릇이 비었어. 응? 진순아, 엄마 맛있어? 응? 엄마가 소 염통에다가 찹쌀 넣고 끓인 거야. 맛있구나. 아, 이거 잘 먹네. 우리 진순이. 아구 맛있어. 진순이 먹고 있어. 주인 올 때까지 아줌마가 챙겨줄게. 이제 주인 올 때 됐어. 진순이 주인 올 때까지 아줌마가 챙겨주고 있을게. 응? 맛있게 먹어. 아이고 맛있어. 다 먹어. 아줌마 우리 아이들 보러 가야 돼. 먹고 있어. 오야! 둘째야 먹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둘째. 아이 먹어 둘째야. 얼른 먹어. 둘째 이따 먹을래? 어, 알았어. 응. 이따 먹어. 자, 아들. 아들 먹어봐. 어이. 얼른 먹어. 아, 꼬물아. 아유, 아유.
원이야. 원이, 안 돼. 나갈 데 없어. 아유, 원이야. 오기야? <laughs> 오기야. <laughs> 오기, 아유, 신났어. 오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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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오기 들어와. 옳지. 오기 이리 와. 오기야. 오기야.
응, 응, 우리 애기 왔어? 오기야, 우리 오기 왔어요? 아, 오기야, 엄마 기다렸어? 우리 오기 엄마 기다렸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우리 애기. 아이고 신났어. 응, 우리 애기를 그랬어. 우리 애기를. 어머려. 응. 둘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애기. 아이고 좋아, 우리 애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